나비, 나비 밥 먹자. 어이? 오늘 여기서 왔네. 아니, 아, 내려도 왔네. 나비야, 밥 먹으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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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내로 왔어. 밥 먹으러 가자. 내려가자. 밥 먹으러. 밥 먹으러 가. 옳지. 가자. 나비 밥 먹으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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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 가자. 가자. 알았어, 임마. 그만 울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나비 가자. 아니야. 아, 기다려. <laughs> 잠깐 기다리고 있어. 해봐. 얘 밥 주고 가자. 아, 기다려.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. 밥 주고 올게. 잠깐만 기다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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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기다리고 있어. 밥 줄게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야, 눈이 막, 오? 원래? 밥 먹자. 들어가 봐. 알았어, 알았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기다려봐, 엄마. 아니야, 이거, 니 이거 먹어, 이거. 침 다 묻혀놔. 아니야, 니 거 여기 있, 야, 야, 니 거 여기 있잖아. 그거 나비 거야. 일로 와. 야, 이거. 그렇지. 나비 먹어. 나비 먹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먹어, 먹어.
네로야, 네 뒤에 다른 고양이 있다. 아, 쟤 엉덩이 온다. 네 뒤에, 뒤에, 뒤에. 어.